갑자기? 그럼 일본 가려면? 어, 그럼 미국 항공 어때요? 오키나와. 근데 일본이 아니래. 이런 게 거기 따뜻해. 갑자기 역시 일본 비행기 예매한다. 출국 전날 일요일. 화장실 그냥 왜 남아야 되지? 아, 영문이랑 스타일 틀렸다. 일요일 힘만 해결 안 되네. 평일 하고 싶어? 내일 오전 비행기인데? 일단 출발해야지.
죄송합니다. 통화량이 많아 상담원 연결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변경은 가능한 케이스이기는 한데 티켓 자체를 아예 재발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공사 변경 수수료 이만 원, 여행사 수수료 삼만 원, 총 오만 원이 부과가 되십니다.
네네. 네. 네네. 예.
변경까지 삼십 분 정도 소요되실 거예요.
네네.
변경해서 이 티켓 메일로 보내놓을 거예요. 메일 확인하시고 체크인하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만약 영어 틀리면 여기서도 이렇게 변경이나 그런 게 가능하나요?
가능은 하긴 하거든요. 근데 대신 저희는 조건이 조금 까다로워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만약에 변경이 안 되는 조건이실 경우에는 손님이 새로 티켓을 아예 새로 사야 되거든요.
아씨, 너무 멀어. 맨 끝에 이십오, 이십오 분 마감이랬어. 가야 돼, 빨리. 이십오 분이 넘었어. 어떡해. 아, 우리 엄마 어떻게 이 나이에 열심히 뛰 아, 백사 맨 끝에 있네, 진짜. 아직도 멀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심해, 조심. 아, 몇 미터를 달려온 거야. 우리 엄마 달리기 잘 뛰네. 죄송합니다.
확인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제가 나간다. 머리가 아주 그냥 다 바슬바슬하네.
설마 이 귀여운 앤가? 귀여운 앤가? 귀여운 차 받았다.
車の鍵。
はい.
車の傷をチェックします。
はい.はい. 아. 아메리칸 빌리지 도착했습니다. 아메리카노 빌리지. 와.
와, 멋있다.
오, 시원해. 너무 이쁘다.
귀여워.
ただこちらお願いします。
はい.できませんか?
もう一回やってみますね。
タッチを오늘
あ、タッチ、タッチ、こっちのものになりますね。
아까도 그래서 안 뽑히는 건가? 인식이 안 되나 봐.
왜? 인식이 안 된다고?
어. 아, 근데 왜 불안한데 이거 안 되면 인출할 수가 없는데 돈을.
내가 들고 있을게. 네가 찍어.
네, 찍으라고? 음. 점장이 추천하는 맛이랬어. Korean 비비큐. 그래서 삼겹살 냄새 났구나 여기서. 와.
제발 제발. 아씨.
그래서 하나, 카드 하나만 믿고 오면 안 돼. 돈도 갖고 다녀야 돼, 미리.
아, 돈도 있고 카드도 있다니까.
돈.
근데 사 일치를 누가 다 현금화하냐고. 그럼 나 카드 안 들고 왔지. 아, 몇 번을 하는 거야 이거. 몇 번을. 한 진짜 삼, 사십 번 했는데도 안 되네. 돌아버리겠네. 아, 대전 좋았지. 대기표.
야, 저기가 빌리지였니?
응. 저희가 아메리칸 빌리지. 사람들이 또 줄을 많이 서고. 여기 한국어도 지원하는 것 같아.
<laughs> 나 신나서 난리 났어. 저 등치 큰 사람들이 저 조그만 차 타고 다니면 고생한다.
힙하네. 흑형들은 다르구만. 역시. 역시 흑형들은 달라.
목소리도 크다. 응.
미국 형님들 다르군. 그래서 여기 보면 메뉴를 골라서 이런 식으로. 이거 먹으러 왔는데 솔드 아웃이야. 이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뱃살. 어때? 어때?
맛있어.
상당히 기름지지? 고소하고 기름지고.
몰라, 배고파갖고 다 맛있어, 엄마는.
어때? 이것도 맛있지? 아니, 일본 회는 다르다며.
맛있네.
맛이 없다며.
그때 옛날에 그 맛이 아니야. 맛있어.
이거부터 드세요.
네, 먹읍시다.
설마 요거 이거는 누나가 요거 아까 거 틀려.
와, 좋아, 좋아, 좋아.
아까 거고 틀려. 음, 음.
나 너무 불겼다. 어, 맛있어. 패키지 말고 자유로운 맛있는 데 가면 된다고 이렇게 기다려서. 여기 또 언제 온다고 이렇게 기다려서 먹는 거지. 어, 진짜 맛있다, 이것도.
아까 요거.
타르타르 소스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 소스 너무 맛있게 만들었다.
기다린 보람이 있구만.
지느러미 엔가데. 갑시다. 들어왔어요. 아니. 오, 리얼 가정집이네.
방은 어디요? 응.
일본은 타는 쓰레기, 안 타는 쓰레기 나눠서 버리거든. 일본은 타는 쓰레기, 응, 안 타는 쓰레기 이렇게.
쓰레기, 이거 안 타는 쓰레기, 안 타는 쓰레기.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하, 이게 발로.
음, 이게 이게 타는 쓰레기?
응, 그냥 손 푸시. 오, 야, 쓰레기통 갖고 싶다.
오, 진짜 우리 집도 갖다 놔서 좋겠다, 야.
이거 괜찮다.
아니 나 아까 그것 좀 찍어놔봐.
여기 공간 활용이 너무 좋은데?
일본 그 어디 어디서 다이소에서 파나? 씨.
<laughs> 몰라.
어, 씨.
우와, 이게 뭐야? 별거 아닌데 내 이름 이렇게 써놔서 웰컴 이렇게 종이도 줬어. 별거 아니지만 이런 세밀함이 너무 좋다. 호텔 유피데스. 아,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완전 좋아하는 날씨야. 초여름 밤. 여기서 딱 맥주 한잔 하기 너무 좋은 날씨다. 아메리칸 빌리지로 놀러 가봅시다. Let's go. 일본 대단하다. 공사 사이에도 자판기를 놓네. 야, 너무 이쁜데? 그리고 사람들이 약간 힙해. 다, 다 조그만 차 끌고 힙한 노래 틀어. 여긴 소리 왜 이렇게 커? 뾰뾰가 막 울리는데? 오, 여기 이쁘다.
물인가 봐.
음, 여기 아래 물인가 봐. 이야, This is America Village. This is America Village. 멋있다. 별거 없는데 그냥 멋있다. 멋있다.
잘 서봐, 아들.
아, 안 찍히면서 뭘 이렇게 열심히 찍어.
엄마도 찍어줘 봐. 멋있는데?
내 카메라. 오, 지금 잘 나왔다.
여기는 또 꽁무니로 많네.
그러니까 근데 입고 다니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한여름에 많이 있겠다.
그런가?
뭐요? 나오니까 여기잖아.
에이, 길이 짧네. 저쪽으로 넘어가야 하나? 절로? 그러네. 여기가 끝자락이네, 여기도. 여기 닥터 마틴. 이건 뭘까? 센트럴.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뭐가 있나봐, 여기도. 어, 뭐가 많아, 여기 올라오니까. 이 내부 상가에 이런 게 잔뜩 있네. 엄마 저거 봐봐. 이게 스테이크요. 우와, 씨.
나 이거 먹어보고.
짱 커. 토마호크?
응, 토마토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 내가 뭐 캠핑 데리고 가서 머리 작으니까 뭘.
어, 먹, 먹자. 근데 한국 노래 많이 나온다, 여기. 그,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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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원래 스테이크가 유명한 데는 저기 보면 팔팔 스테이크 있지, 이거. 이게 유명해. 그리고 체인이 여기 엄청 많거든? 근데 맛이 없. 이게 인기 많아지면 맛 떨어지는 그런 건가? 저런 식으로 딱 이렇게 길에서 싹 먹고 얼마 뭐, 먹을 게 너무 많다니까?
바닷길로 가.
보통 이쪽엔 숙박을 안 하고 이렇게 한번 구경하고 간대. 여기가 숙박비가 좀 비싸고, 음, 굳이 여기 숙박을 해야 딴 데 보러 간대. 근데 우리는 늦게 오고 어차피 볼 게 없으니까 나는 일정을 반나절 날아가니까 여기를 짠 거지. 근데 너무 이쁘고 그냥 기분이 좋아. 그냥 나는 이렇게 물가, 조용한 물가 여수 마냥 있으면은 왠지 근심을 털어놓기 편할 것 같아. 막 앉아서 그냥 도란도란. 검은 바다 됐어.
아까보다 밤이 더 멋있네.
그렇지. 분위기가 또 달라졌지.
음.
그래서 내가 이런 데서 딱 그냥 맥주 한잔 먹어도 기분 좋을 것 같다니까. 이런 데 딱. 내일 점심을 브런치를 먹을래 했는데 미국 같은 감성에서 미군들이 너무 많은데? 미국 사람들이? 일본 같은 <laughs> 느낌은 없는데 좀?
내가 그랬잖아. 땅은 일본이지만 섞어진 대만풍, 서양풍, 짬뽕 섞인.
은행 문이 어디 있지? 어? 열한 시까지라며. 열한 시까지라 써 있었는데? 아이고, 구글을 믿지 말걸. 옛날에 삿포로 때도 구글 믿다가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결국 세븐 가서 일단은 소량이라도 현찰을 뽑아봐야겠네? 우와.
폭주족, 폭주족. 오다반데 여기 진짜 너무 감성 있는데? 엄마 가게 봐봐, 안에. Let's go.
어, 사람 많네.
문을 닫는데? 애기도 있네.
물어봐, 문 열어. 아, 끝났나 봐.
아, sold out이네. 맨날 sold out이네. 마치 라멘집이 sold out이야.
가자. 아까 내가 먹은 거 이거 사갈래.
여기도 이 빵이야 다. 또 먹게?
내일, 내일 먹게.
이거 먹던 거 또 먹게?
맛있어서.
여기, 여기만에 파는 맥주가 있어. 이 동네만. 오리온. 아까 티셔츠 봤지?
여기 있네, 우리 맥주를 몇 개나 먹으려고 그러셨는데?
이래봤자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야키소바. 라면도 거절당해. 이온몰도 문 닫어. 다 실패했어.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